가성비 중고차를 찾으시나요?
아닙니다. 가성비 대형 세단 쉐보레 제네시스입니다.
가보실까요?
가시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찬스카 이상민 팀장.
강동부장입니다.
중고차를 구하시나요? 그렇다면 전화주세요.
찬스카입니다.
스입니다.
대표번호는 이쪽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저희에게 항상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가성비 차량 항상 저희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힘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바로 옆에 보이는 가성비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고요, 어우, 이걸 이렇게 잘 만들었나 할 만한 그런 알페온 차량입니다.
타보신 분만 안다는 바로 대형 세단 알페온 차량입니다.
그렇죠.
전장이 5m가 가까운 전장을 가지고 있고요. 상당히 큰 차량인데요. 승차감까지 상당히 좋고요. 잔고장까지 상당히 적은 차량입니다.
잘 만들었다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자재도 고급 자재예요. 상당히 잘 만들었어요.
그렇다면 이 차량 스펙은 어떻게 되죠?
네, 2011년식 알페온 EL240 그리고 프리미엄 차량이고요. 멋진 블랙바디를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19만 킬로인데 완전 무사고의 관리 상태까지 깔끔한 차량입니다.
그렇죠. 자, 그렇다면 이 차량 관리 상태는 어떤지 하나하나 둘러볼까요?
가보시죠. 자, 전면 디자인 보시면 상당히 완성도 높은 고급 세단의 면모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세로 그릴로 되어 있고요. 제네시스와 비슷하게 전용 로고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라이트 상태 상당히 좋고요. 하단에 안개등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본넷 라인 보시면 아주 말끔한 상태 확인할 수 있고요. 스포티함을 주기 위해서 이쪽은 이제 크롬으로 되어 있습니다. 구멍은 나 있지 않지만 구멍이 나 있을 것 같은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자, 전면 유리 상태 상당히 깔끔하고요. 와이퍼 상태도 깔끔합니다. 자, 이쪽 라인도 봐볼게요. 깔끔합니다. 자, 휠 상태 아주 좋고요. 그리고 디스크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앞 타이어는 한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손이 안 들어갑니다. 자, 이쪽 보시면 이쪽 사이드미러 이게 원래 좀 깨져요.
그렇죠. 이게 튀어나와서
돌출 부위라 이 차량 아주 깔끔하고요. 이쪽 라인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깔끔합니다. 전반적으로 아주 좋고요. 도어 라인 컨디션 좋습니다. 루프 컨디션 아주 좋고요. 이 차량 그냥 블랙이 아닌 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더 반짝거리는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알페온 구입하시는 분들은 꼭 아셔야 됩니다. 키를 들고 있으면 자동으로 열립니다. 문이 안 잠기는 게 아니라 키를 들고 있으면 인식을 해서 자동으로 열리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전에 안 잠긴다고 몇 분이 전화 오셨어요.
그렇죠.
자, 이쪽 라인 아주 깔끔하고요. 휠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디스크 상태 좋고요. 뒷타이어는 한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알페온 뒷 디자인 상당히 잘 만들었습니다. 요 테일 램프가 보석처럼 큐빅으로 이렇게 쫙 해놨고요. 여기 또 크롬으로 멋스럽게 해놓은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감성 마력이죠. EL300이라고 써있는데 EL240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쪽에 전용 로고 또한 멋스럽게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로 구성되어 있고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까지, 그리고 뒷유리에는 LED 브레이크 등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아주 넓은 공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당히 재질도 두껍게 제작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고급차의 기준이죠. 요 천장 라인까지 마감 처리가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쪽 라인도 마감 처리가 아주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
그렇죠. 전반적으로 자재를 상당히 썼어요. 오, 그리고 스페어 타이어가 하단에 들어가 있는데요. 한 번도 사용을 안 하셨습니다. 자, 이쪽 라인, 야, 주차 잘 하셨네요. 말끔한 상태 확인할 수 있고, 오, 휠도 깨끗합니다. 전반적으로 컨디션 상당히 좋고요. 자, 이쪽 라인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전반적으로 주차 잘 하셨는데 살짝의 문콕은 존재합니다.
외관보다 실내 공간 때문에 선택을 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뒷좌석 공간 보시면 상당히 넓고 편안하게 꾸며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트 상태도 상당히 좋거니와 시트 재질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걸 잘 사용해줬고요. 안전을 위한 헤드레스트는 분리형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도어 쪽 살펴보시면요, 상당히 견고하고 단단하게 잘 제작이 되어진 도어를 만나볼 수 있고요. 이렇게 스티치까지 포인트를 줘서 상당히 고급스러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당연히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스피커는 인피니티 사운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우, 좋은 게 들어가 있어요.
그렇죠. 자, 시트 상태를 보실 때 가장 먼저 보시는 부분이 바로 이쪽 라인입니다. 이쪽 라인 이제 엉덩이가 쓸리는 부분인데 전반적으로 말끔하게 잘 사용해 주신 걸 볼 수가 있고요. 딱 보기에도 쿠션감이 상당히 좋게 생겼죠. 쿠션감 또한 상당히 좋습니다.
자, 뒷좌석에 앉았는데요. 아우, 상당히 착좌감이 좋은 차량입니다. 이게 가죽이 상당히 좋은 걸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매트는 어우, 순정이에요. 알페온 로고가 딱 들어가 있는 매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당연히 에어밴드가 위치되어 있고요. 하단에도 에어밴드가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철, 겨울철에도 쾌적한 뒷좌석 공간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땐 뒷좌석 열선을 여기다 만든 게 상당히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이쪽에 있으면 좀 불편하니까요.
자, 천장 라인도 상당히 깔끔한데요. 앞좌석은 또 어떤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가시죠. 자, 앞좌석 앉았고요. 시동부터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컨디션 좋고요. 한번 퍼레이드 해주네요. 야, 퍼레이드가 <laughs> 계기판만 해주는 게 아니고 지금 라이트도 이렇게 한번 돌아요.
그렇죠.
HID 헤드램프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옵션이 상당히 풍부하네요.
이 차량은 어댑티브 컨트롤이죠.
아, 이거 돌아가나요? 주행할 때 되죠?
주행할 때 됩니다.
아, 그쵸. 주행할 때 이게 돌리면 라이트가 따라 움직이는 아주 밝은 라이트 HID 헤드램프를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천장 상태 전반적인 컨디션 좋고요. 그리고 ECM 룸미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알페온 하면 실내가 고급스럽다는 건 모두 다 아실 거예요. 이 차를 타셨던 분들은 이 차를 볼 때 아, 저 차 좋은 차다 하는 걸 모두 다 말씀하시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대시보드 라인도 이게 스티치로 이렇게 진짜 리얼 가죽처럼 마감을 해놨고요. 이쪽은 실제 가죽입니다. 아주 잘 만들어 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ambient까지 에메랄드 빛으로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요 라인도 상당히 스타일리시하게 되어 있죠. 대시보드 이렇게 일체형으로 쫙 뻗은 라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요쪽에도 무드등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통합 AV 시스템 적용되어 있고요. 블루투스도 가능하네요. 자, 오디오 버튼 하단에 들어가 있고 양쪽 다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락 버튼, 비상등 스위치 모두 다 적용되어 있고요. 고급 세단답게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적용되어 있습니다. 요게 이제 세월이 좀 흘러가면 요 가죽이 좀 손상이 되는데 이 차량은 가죽 질감까지 상당히 좋습니다. 또 고급차의 대명사라죠. 바로 우드 핸들 적용되어 있고요. 알페온 전용 로고가 아주 깔끔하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엔 오디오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와이퍼 버튼 이쪽에, 그리고 트립 기능, 그리고 라이트는 왼쪽 하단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윈도우 시스템 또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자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당연히 들어가 있죠. 그리고 전동 시트는 당연히 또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알페온 고급 세단답게 상당히 튼튼한 차량입니다. 하지만 이 차량 안전사양까지 빠지지 않았고요. 듀얼 에어백, 사이드 에어백, 커튼 에어백, 그리고 자세 제어 장치까지 모두 다 갖추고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시동 걸 때도 느끼셨을 수 있고 지금도 느끼셨을 수 있습니다. 아, 후방 카메라 안 보여드렸네요.
보여드리죠?
자, 정신이 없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이렇게 쨍하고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주행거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19만 1174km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또 포인트 한번 보셨죠? RPM 게이지가 정확하게 딱 서 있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컨디션이 그만큼 상당히 좋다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엔진룸 한번 가볼까요?
가시죠.
가시죠. 자, 엔진룸 보고 계신데요. 어우, 방음 처리 상당히 잘 해놨습니다. 후드도 이렇게 두껍게 방음 처리 상당히 잘 되어 있고요. 엔진 소리 또한 일정하게 고른 엔진 소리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엔진은 말씀드렸죠? 후득거리거나 망치를 때리면 안 되고요. 이 차량 또한 타임벨트는 반영구적인 체인으로 구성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깔끔하네요.
좋은 승차감을 가지고 있는 알페온 차량입니다. 가격 대비 최고의 가성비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기도 한데요. 이 차량으로 또 하면 시운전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가시죠. 자, 이렇게 출발을 하면 상당히 부드럽다라는 느낌을 받아볼 수 있을 겁니다. 이 차량은 뭐 밟는 차량, 그리고 뭐 고RPM을 사용하는 차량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밟으면 아주 부드러운 출발, 아주 고급진 드라이빙을 즐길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자, 이쪽이 구도로임에도 불구하고 차량이 흔들림이 거의 없죠. 그만큼 상당히 안정감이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엑셀링을 좀 해주면 차는 정말 잘 나갑니다. 물론 밟는 차는 아니지만 구매하신 분 중에 뭐 한 220km 밟았는데도 차가 좋더라 라고 말씀하신 분이 좀 몇 분 계셨어요. 하지만 밟는 차량은 아닙니다. 자, 핸들 쏠림이나 떨림 없이 상당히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여기서 우회전 한번 더 해보고요. 자, 우회전을 하실 때도 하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조인트 같은 게 상태가 안 좋으면 차가 좀 뚝뚝 소리 나고 잡소리가 좀 올라오거든요. 하지만 일체의 잡소리가 안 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질감이 되게 좋아요. 관리가 잘 돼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하체를 봐도 상당히 상태가 좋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하체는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자, 보러 가실까요? 네, 아낌없이 투자한 알페온 차량 하체도 탄탄하게 잘 만들어졌는데요. 이 차량 시운전 해봤을 때도 상당히 편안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관리 상태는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실까요? 네, 이쪽은 바로 운전석 뒤쪽입니다. 보시면 상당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lower arm이 이렇게 알루미늄 상당히 크게 제작이 되어 있어서 내구성까지 상당히 좋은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프링 상태도 상당히 좋고요. 쇼바 상태도 좋네요. 네, 이곳은 보조석 뒤쪽입니다. lower arm 상태 깔끔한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스프링 상태도 상당히 좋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알페온 하체가 상당히 단단한 차량이고요. 아낌없이 투자한 차량이기도 한데요. 방열판도 처음부터 끝까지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undercoating도 처음부터 끝까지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쪽은 운전석 앞쪽입니다. 보면 조인트 상태 터짐 없이 말끔하게 잘 관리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알루미늄을 상당히 많이 썼어요. 알루미늄이 고급 자재이고 상당히 내구성도 좋은 자재이기도 합니다. lower arm 상태 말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부싱 상태도 상당히 좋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조석 앞쪽입니다. 조인트 터짐 없이 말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 부싱 상태도 상당히 좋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앞 타이어입니다. 편마모 없이 관리 잘 해주셨네요. 자, 뒤쪽 타이어입니다. 편마모 없이 잘 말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자신있게 소개해드린 차량은 안전하고 튼튼한 알페온 차량이었고요.
거기에 옵션까지 풍부한 차량이었습니다. HID 헤드램프는 물론 뒷좌석 열선까지, 거기에 무드등까지 완벽한 옵션을 자랑하는 블랙바디의 알페온이었습니다.
거기에 인기 많은 240 모델이었습니다. 네, 이 차량에 대한 문의사항은 저희 대표전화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이쪽으로 구독, 알람 설정까지 지금 누르셨죠?
좋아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